5월 12일 방송되는 생활의 달인 982회에서는 젓가락 실치 건지기 달인, 야구 글러브 달인, 그리고 운동회에 진심인 가족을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봄 바다의 진미라 불리는 실치를 긴 나무 막대꼬치 3개로 건져낸다는 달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충남 당진에 위치한 한 횟집이라고 합니다. 당진 장고항에서 당일 조업한 실치를 신선한 상태로 손님상에 제공한다는 달인의 횟집, 마침 봄 제철을 맞은 실치가 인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별미인 봄 실치회를 맛보기 위해 찾아온 손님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곳은 접시가 아닌 김오숙 달인의 기술이었다고 합니다. 가늘고 긴 막대꼬치 3개로 수십 마리에서 수백 마리씩 실치를 한 번에 떠올린다는 김오숙 달인. 실치 한 마리도 건지기 힘들 것 같은 가늘고 긴 막대로 실치를 떠올리는 이색적인 광경에 손님들은 시선을 빼앗기고 만다는데요. 심지어 오직 감에만 의존해 일정한 양으로 떠올리는 고난도 기술까지 가능하다는 달인. 사실 채를 이용하면 더욱 쉽고 간편하게 실치를 건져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굳이 긴 젓가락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물질을 말끔하게 걸러낸 실치회를 손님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방송에서는 편리함보다 손님들을 더 생각하는 경력 25년의 베테랑 김오숙 달인을 만나봅니다. 또 방송에서는 야구 글러브 달인들을 만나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부산 사하구에 위치한 국내 최초이자 유일한 수제 야구 글러브 공장이라고 합니다. 40년 이상 경력의 달인들이 즐비한 공장 안 6명 직원의 경력을 합치면 최소 240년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손으로 한 땀 한 땀 만드는 수제 야구 글러브 공장이다 보니 최첨단 기계도 설비도 없다고 합니다. 40년이 넘는 경력을 지닌 김경식, 진선자, 최복자, 김영숙, 송기자, 김성자 6명의 달인이 일사불란하게 힘을 모아 정성스레 수작업하고 있는 광경은 제작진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국내 최고 야구 선수인 류현진, 이대호, 정성훈 선수 등의 단골 거래처로 알려지면서 글러브 공장은 끊임없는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주문 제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뢰인들의 야구 포지션은 물론 취향까지 완벽하게 반영해 글러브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성능 좋은 글러브를 만들기 위해 패턴 작업부터 망치로 길들이기까지 어느 곳 하나 소홀할 수 없다는 달인들. 방송에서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장인 정신의 총체 수제 야구 글러브 제작 과정을 통해 김경식, 진선자, 최복자, 김영숙, 송기자, 김성자 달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한편 운동회의 진심인 가족이라는 달인들을 찾아 나선 생달 제작진들을 맞이한 곳은 태릉선수촌 아니 태릉가족단이라고 하는데요. 아이 둘 워킹맘과 서울대 박사 출신 아빠 그리고 친정어머니까지 온 가족이 출동한 곳은 오로지 운동회를 위해 특훈 중이라는 한 체육관이라고 합니다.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더불어 가족 단합을 위해 운동회를 준비하게 되었다는 가족은 모두가 계주 출신으로 각자의 포지션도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요.
순발력과 민첩성을 겸비한 아빠는 달리기 대표로 활약하고 유연성과 박자감을 겸비한 엄마는 훌라후프 대표로 출전하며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의 할머니는 신발 멀리 던지기 대표로 출전해 단 한 번도 1등을 놓쳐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각자의 장점을 살린 출전으로 빛나는 성적을 거둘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운동회에 진심인 달인 가족이 SNS에 올린 운동회 영상은 무려 3천만 뷰를 돌파했다고 하네요. 방송에서는 종목별 1등 하는 노하우부터 운동회 200% 즐기는 이색 꿀팁까지 전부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